정봉주의 정치쇼 4부 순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작가의 남다른 관점으로 우리 사회를 들여다보는 전 작가의 시선, 전영 작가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디에 꽂히셨나요?
네. 뭐 꽂혔다기보다는 이제 손님이 또 한 명 오니까, 네.
죄송합니다. 예.
이 이방카 트럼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것저것 좀 알면서, 네, 그렇죠.
이방카의 모든 것. 아하.
이방카의 All About 이방카. 네, 네.
All about 이방카. 이방카 one shot one lesson.
<laughs> 골프 프로 같아요. <laughs>
예.
아.
백악관 정식 직함은 백악관 선임 고문.
그렇죠. 네.
예.
그렇지만 이런 정식 직함을 갖고 있다는 것도 단지 트럼프의 딸만으로 정식 직함을 갖고 있다는 게 우리한테는 굉장히 생경하죠.
예. 예.
게다가 뭐 남편도 지금은 이제 물러났지만은 남편도 사실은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가 한동안에 뭐 만사 형통이니 만사 올통이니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예.
형을 통하면 뭐 올케를 통하면 우리 정권에서 그랬는데 이 이방카의 그 남편인 그 쿠슈너, 이 유태인 이제 디벨로퍼고 이제 그 투자가였는데 한동안은 만사 쿠통이라는 말도 <laughs> 있었어요.
예. 아, 쿠슈너 사위. 예.
네, 쿠슈너를 통하면 모든 것이 이제 이루어진다. 근데 그만큼 멀티플레이어 이 카운슬러다 뭐 이런 말까지 이제 있었던 거거든요. Secretary다 이런 식으로. 그만큼 이제 이 두 부부가 백악관을 장악했고 이번에 이제 화염과 분노라는 그 책에서도 얘기했지만은 그 두 사람의 그 백악관의 그에서의 이 권력 투쟁이란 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예.
근데 그 모든 것은 이방카가 트럼프의 딸이었기 때문이죠.
아.
그래서 트럼프를 이제 이 미국에서는 뭐라냐면 우리가 미녀와 야수라는 말이 그 저기 동화 있잖아요.
예.
그래서 트럼프가 야수라면은 이방카는 미녀다. 그래서 어떤 그 트럼프의 분위기를 상쇄시키는 이미지 메이킹의 하나의 역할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많이 듣고 있는 First Daughter, First Lady를 능가하는 First Daughter, 그다음에 스타, 또 비밀 병기 뭐 이런 식으로 상당히 그 트럼프에서는 중요 인물이다.
예.
그리고 트럼프의 눈과 귀를 잡고 있는 인물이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죠.
근데 실제로 능력도 있나요?
능력이 있어요. 이 이방카 트럼프는 이제 1981년생이니까 우리나라 나이가 아니라 이제 미국식으로 치자면 이제 37이라고 보겠죠.
예.
그리고 조지타운 대학에 저기 다니다가 워튼 그 펜실베니아 대학에 이제 경제 학사를 땄어요.
그렇죠. 예. 아. 예.
그만큼 머리도 좋고 공부도 잘했고, 물론 이제 고등학교를 보면은 뭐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아주 비싼 뭐 1년에 5만 불 정도 하는 비싼 학교를 나왔죠.
5만 불이요?
그럼요. 고등학교가 더 비싸죠. 사립고등학교가.
예. 5천만 원인데. 오.
네. 그리고 사업가였고 그다음에 모델이었어요. 키가 180cm나 되고요.
예.
그래서 뭐 세븐틴이라든지 포브스 같은 이제 잡지, 그다음에 뭐 바자, 글래머 이런 데 표지 커버 걸도 했었어요.
예.
그리고 모델로서도 유명한 뭐 이제 런어웨이에도 섰었고.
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이방카 트럼프가 미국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닮고 싶은 여성 1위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죠.
워너비.
근데 애도 3명이나 낳고. 네.
오.
그래서 워킹맘으로서의 이미지를 해가면서 또 트럼프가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여성계의 그 비난과 걸 받았습니까?
예.
근데 그 표적이 된 아버지를 딱 커버를 해줬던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고 선거에서의 1등 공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아하.
네.
야, 조지타운 기본적으로 실력과 재력과 외모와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갖춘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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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가 예쁜 아들, 딸까지 갖추고 그다음에 남편도 쿠시너도 굉장히 미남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래서 모든 걸 재혼 아니에요?
쿠시너도 재원 아니에요. 아니, 재원.
재원이라는 건 앞에 그 계집 여자가 있기 때문에 남자한테는 쓰지 않습니다.
예. 아. 아, 그래요?
네.
오호, 어휴, 죄송합니다.
<laughs> 여성에게만. 네.
이야, 이거 몰랐네, 진짜.
이게 또 봉도사의 매력이에요.
예.
네.
아, 제가 무식해요, 좀.
아니, 솔직하게 얘기하는.
<laughs>
<laughs> 거짓말을 하지 않죠, 그래도 봉도사는. 네.
저는 롱패딩 받은 적 없습니다. <laughs>
<laughs> 봉도사는 자기 돈으로 참 잘 입고 다녀요. 저는 그게 참 좋다고 생각했어요.
예.
같이 이렇게 일을 많이 하면서.
예, 감사합니다.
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둘 다 초혼이고요.
아, 예, 초혼.
<laughs> 네, 네.
예. 아, 뛰어난 인재잖아요, 쿠시너도.
아, 이 대단하죠.
거의 뭐 천재적 전략가라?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정말 그 만사쿠통의 그 시기를 지냈다가 이제 그 배너 문제로 이제 물러나고 뭐 이렇긴 했죠.
어.
근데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 이방카 트럼프가 내가 좋아하는 남자, 내가 이제 좋아하는 스타일의 남자를 나는 강한 남자에게 끌린다.
음.
그리고 나는 자신이 뭘 목표로 하는지 목표 지향적인 남자에게 끌린다.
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쿠시너가 이제 그런 남자일 수도 있죠.
음.
그리고 뭐 데이트한 남자들이 뭐 두 명이 이제 주로 오래 만났던 남자들인데 한 사람은 집은 부자인데 마약 중독자라는 그 낙인이 찍혔던 남자고 또 두 번째 남자는 영화 감독이었어요.
아, 예. 음.
그래서 그 이번에 이제 첫날 와가지고 만찬을 이제 문재인 대통령하고 한다고 하잖아요.
아, 23일이요? 예.
네.
내일이죠?
네. 물론 이제 그 이런 만남이 남녀간의 <laughs> 만남은 절대로 아니죠.
예.
그러나 이제 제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제 뭐 토론회도 이제 같이 만나보고 이럴 때 문재인 대통령이 갖고 있는 매력이 있어요. 그거는 여기서 이방카가 얘기한 대로 부드러우면서 이 내면의 강인함이 확실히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한테서. 그리고 목표 지향적인 거는 확실해요. 물론 이제 정치에서 싫어 싫어 했다가 딱 정치에 들어온 뒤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 보여줬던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몸은 던지는 모습 같은 거는 저도 굉장히 큰 인상을 받았어요.
예.
그래서 대북 문제라든지 북한의 문제 이런 거를 이방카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스러움을 보여주면은 저는 이방카가 굉장히 호감을 갖고 그렇죠.
아. 매력에 끌릴 것이다.
그리고도 이 남자가 갖고 있는 이 장점에 대해서 또 다른 남자인 그 <laughs> 트럼프한테 얘기를 할 거라고 봐요.
아. 문재인 대통령을 우리도 이제 며칠 전에도 이제 뭐 그런 사람들도 만나보고 같이 있었던 분들이 오랫동안 같이 있던 분들 중에서도 또 잘 모르잖아요.
네. 네.
근데 대통령이 되고 보니 상대국의 VIP 대통령들을 설득하는 묘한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 뭐라고 할까, 시선이나 인상이나 이럴 때 일단 이 사람은 참 정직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줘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떤 점에서는 이 문재인 대통령이 갖고 있는 이 장점을 우리가 이 국가의 하나의 실익이라든가 국익을 위해서 좋은 무기가 저는 될 수 있다.
예.
이방카가 최종 병기라면은 트럼프의 우리도 이 시대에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뭐 대통령이라는 거는 본인도 얘기했지만 도구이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방카의 이제 그동안의 스타일, 이방카는 이제 아버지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의 이제 생각도 많이 바꾸고 그랬지만 이방카의 원래 이제 가치 성향이란 거는 중도에다가 합리주의예요. 그래서 힐러리 클린턴을 천불이나 이제 이방카가 이제 후원도 했었고, 그다음에 첼시 클린턴하고는 대단한 절친이에요.
아.
이제 둘이 공통점이 많죠.
아.
나이도 비슷하고, 그다음에 또 남편이 유대인이라는 것도 비슷해요.
예.
그래서 이제 첼시는 그러지 않았지만 이 이방카 트럼프는 야엘이라는 유대교 이름을 갖고 있고, 유대교식으로 생활을 해요.
오.
유대인들은 일요일에 쉬지 않거든요.
예.
뭐 이런 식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런 점에서 이방카 트럼프는 굉장히 중도 합리주의적이고, 그동안에 어떤 이야기를 많이 했었냐면은 이제 미국에서 이제 부자긴 하지만 약자들의 삶, 그다음에 워킹맘들의 삶. 그래서 이 지난번에 굉장히 그 좋은 정책이라고 평가를 받았던 트럼프의 그 중에서 보육비에 대해서 세금을 면제하는 정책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이 출산휴가를 6주를 주자 이런 거는 다 이방카의 아이디어였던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라는 사회는 강자를 위한 사회입니다. 제가 이렇게 보면.
예.
그래서 자기의 일자리를 또 다른 사람이 차지할까 봐 애 낳고 그 다음 날로 출근하는 제 친구가 있었어요. 진짜.
아, 미국에서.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데서는 출산이라는 거는 병이 아니라고 하기 때문에 의료보험에 그 혜택이 없죠.
예.
네, 우리는 이제 의료보험 혜택이 있지만 그래서 이런 점에 대해서 이제 세금 공제를 보육비에 대해서 해준다든지 엄마로서의 따뜻한 시선을 가지고 있고 약자에 대한 시선이 있어요.
어, 예.
또 이방카 트럼프가 했던 인터뷰 중에 진짜 지금 우리 봉도사가 질문한 것처럼 또 다 갖고 있지 않냐.
음, 음.
네가 이렇게 행복한데 약자의 서름이라든가 또는 아픔을 네가 알겠냐.
아, 서름. 아픔이나,
근데 이방카가 다 갖고 있다고 행복하지 않다. 그에 비견되는 고통이 있었다.
음,
그건 가슴을 찌르는 말이죠. 그리고 사실 이방카가 9살 때 엄마 아빠가 이혼을 했어요.
음.
그다음에
그러니까 전 부인의 딸이네요, 그러면은.
첫 번째 부인의 딸이에요.
첫 번째 부인이네요.
첫 번째 이바나 트럼프의 딸인데 이바나 트럼프도 아주 굉장히 뛰어난 여성이고 트럼프를 있게 한 여성 중에 하나예요.
어, 음,
하나가 아니라 주로 그 이바나 그 트럼프가 사실 트럼프 타워 인테리어 다 했고 그다음에 트럼프한테도 트위터를 하라고 한 사람이 이 첫 번째 그 부인인 이바나 트럼프예요.
음. 어찌 보면 대통령을 만든 장본인이네.
그렇죠. 그러니까 친구로서 있는 거죠, 지금. 그러면서 뉴욕타임즈라든가 이런 진보 언론이 네가 말한 거를 다 왜곡하고 있으니까 직접 말해라. 트위터로 말해라.
음,
이렇게 조언을 한 사람이 엄마인 이바나 트럼프.
이바나 트럼프.
그래서 우리 그 미국의 이제 언론에서는 이방카 트럼프가 이바나 트럼프의 일종의 진화된 이바나다.
아, 업그레이드된.
업그레이드된 이바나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 예.
예.
아니, 우리도 그 핸드폰 쓰다 보면 업그레이드 버전 받으시겠어요? 그러면 예 하잖아요.
그렇죠.
미국 사람들이 업그레이드 버전, 이바나 트럼프의 업그레이드 버전 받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방카.
네.
아니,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트럼프의 없는 약점들, 그거를 보완하는 강력한 보완제네.
네. 네. 그렇죠. 보완제죠. 대체제가 될 것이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 나오면 재밌을 거라고 하는데 화염과 분노를 쓴 마이크 울프가 뭐라고 했냐면 이방카가 대통령이 되고 싶어한다.
오.
이렇게 얘기해갖고 지금 우리가 보기엔 좀 그러니까 황당하죠.
아, 감옥에 계신 그분도 대통령이 되고 싶어 했었는데 앞뒤가 똑같은 우병우.
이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예, 이방카가 오긴 오지만. <laughs> 왜냐하면 아버지의 딸로서 대통령이 돼서 이제까지 성공한 예가 없어요.
어.
아버지 부시, 아들 부시. 아들 부시도 실패했죠.
그것도 그렇죠. 그렇죠.
예.
박정희의 딸이라고 해서 박근혜를 뽑아줬지만 그럼요.
아, 그랬네.
그래서 이런 일은 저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예.
이건 제 생각이고요.
예. 아니, 그리고 우리가 실제 경험해 보니까 문제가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이방카도 문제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보기에는 국회의원도 그래요. 내리 이제 재선이나 삼선, 내리 사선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또 세습.
그렇죠.
세습에 대해서 문제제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국회의원은 제가 보기에는 내리 찍어주지 말고 재선까지 하고 한 번 이제 떨어뜨려서 이제 보통 서민으로 돌아가서 지하철도 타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 삶을 알게 해야지.
한번 떨어뜨리고.
자, 내리 사선인 국회의원들, 제가 안민석 의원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제가 삼선, 사선을 내리한 사람들은 뭐가 되냐면 정말 이 제가 보기엔 국회에서도 터질 게 있는데 그 갑질에 대해서 보좌관들을 어떻게 보좌관들의 생사여탈권을 국회의원이 갖고 있기 때문에 삼선쯤 되면 눈에 보이는 게 없게 돼요.
예. 그렇죠.
저도 재선쯤 되니까 약간 그런 기운이 저한테서도 느껴져서 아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제가 굉장히 주의를 했어요.
내리 삼선하면. 예. 맞아요. 그 삼선, 사선 한 의원들, 내리 한 의원들 얘기를 들어봤더니 재선 중후반 넘어가면서부터 자기가 이상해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요. 저도 그런 걸 느꼈어요. 솔직히 고백하는데.
예.
그래서 아 이러다가 내가 인간으로서 말종이 되겠구나. 이래서 저는 아주 굉장히 노력을 하고 일기장에도 맨날 쓰고 그랬는데요. 근데 그런 점에서 이 보통 사람의 삶을 이방카도 모르는 점이 많이 드러났습니다.
아. 예. 그래서 아버지로부터 이렇게 세습당하는 거, 받는 것은 일단 옳지 않다.
네. 그렇죠. 네.
지금으로서의 역할을 최선을 다하고 박수 받을 때 떠나는 게 맞는 거다.
네, 앞으로 이제 국회의원 선거가 많이 남고 또 우리가 6월 달에는 지자체 선거를 치러야 되는데 저는 그 자리에서 재선 이상인 사람은 좀 내려와 갖고 보통 삶을 알게 해주는 게 우리가 선출된 설출 권력을 갖고 있다는 게 뭡니까?
예. 예.
세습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왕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한번 떨어뜨리는 게 정말 저 정신을 내가 아낀다 하면은 재선에서 떨어뜨려서 가족하고도의 삶을 복원도 하고 또 자기의
아. 예. 예. 우리는 너무 많이 떨어져서 문제예요. <laughs>
머리도 채우고 이럴 필요가 있습니다.
예.
네.
아, 정말 좋은 말씀이네요. 이방카, 아, 이혼한 거에 대해서 본인 좀 슬퍼하나요?
아니, 뭐 자식으로서 엄마 아버지가 그것도 9살에 더구나 모든 이혼의 끝은 행복하지가 않잖아요.
예.
아무리 우리는 쿨하게 헤어졌다 하더라도 좋으면 살지 왜 이혼합니까?
그렇죠. 예. <laughs> 가슴이 아파요, 저도.
그런 점에서 그 9살짜리의 그 고통이 있었겠죠.
<laughs> 예.
네, 네.
자, 이방카, 아, 백악관의 전문직 선임 고문이죠.
네. 네, 네.
자, 김여정도 그렇고 이방카도 그렇고 특징이, 아, 김여정은 그 대통령이에요.
네.
뭐 최고 권력자의 여동생.
네.
그다음에 이방카는 최고 권력자의 딸. 이렇게
근데 여동생이 가깝겠어요? 딸이 가깝겠어요?
전 여동생이 가까울 것 같아요.
딸이죠.
아, 딸이 가까운 건가요?
그럼요.
오.
아니, 여동생보다는 와이프가 가까울 수 있지요.
아.
와이프보다는 그래도 가깝긴 하지만 또 여동생하고 와이프하고 이제 똑같이 수영을 못 해가지고 물에 빠졌다.
예.
그러면은 남자들이 거의 90%가 여동생을 구한답니다.
그래요?
가깝긴 하지만 핏줄이기 때문에.
어.
그러나 딸이라는 거는 자기 자신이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나의 분신이잖아요.
예.
그래서 훨씬 더 이제 이방카가 가깝고 아마 이방카는 이번에 평창에서 제가 볼 때는 뭐 탈북자를 만난다 안 만난다 아직도 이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그 모든 걸 떠나서 자유세계의 자유로움과 어떤 민주화된 모습, 자유롭게 일하고 살아가는 한 여성의 아주 밝고 화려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해요.
예. 예.
우리가 이제 김여정이 입고 온 이제 옷을 보면은 까만색 아니면은 정말 하얀색.
음. 예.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색이 하얀 흑백밖에 없나 이 생각을 할 정도로 또 시커멓게 옷 입은 이제 경호원들에 둘러싸여서 다녔잖아요.
예.
아마 이방카는 이번에 굉장히 화려한 패션을 거의 그 빨주노초 파남보로 보여줄 겁니다.
모델 출신이고, 180.
그렇죠. 그렇죠.
힐까지 신은 185.
그렇죠. 그러면서 아주 환하고 아 자유세계의 이 선택은 이렇게 다양하다. 이런 거를 이제 보여주면서 또 이제 자유가 뭔지 민주가 뭔지 그다음에 한 인간이 사는 인권이 뭔지를 자기 자신의 모습을 위해서 통해서 아주 화려하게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아. 음. 음. 문재인 대통령하고도 북의 문제 이 정도로 그 뛰어난 재원이라고 한다면 북의 문제에 대해서도 상당히 허심탄회하게 오히려 아버지 트럼프보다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을 거다?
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방카가 갖고 있는 자신의 가치, 자신의 이념 이런 게 중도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트럼프하고 <laughs> 문재인 대통령이 만나가지고 평행선을 긋는 정말 그 키플링처럼 남과 뭐 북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 이런 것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자유롭게 그리고 뭐 선임 고문이고 단장이긴 하지만은 좀 더 자유롭게 여러 가지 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음. 아. 음. 예. 백은숙님, 이러다 이방카 트럼프도 부녀가 대통령 하는 거 아닐까요?
<laughs>
이방카는 잘할 듯 하네요. 근데 저는 이 대목에서 전여옥 작가님의 판단을 믿습니다.
<laughs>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는 그냥 보통 집안에 태어나서 이제는 보통 사람의 길을 걸은 사람들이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누구의 딸이라든가 누구의 아들, 아, 뭐 이런 거 싫어요.
예.
누구의 와이프도 싫고요.
의원들도요, 그 세습이라고 그러긴 좀 그렇지만은 이 부자가 이어서 의원들 하는 경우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이상하게 아들 때 오면은 조금,
그렇기도 하고 역시 그 우리가 북한의 정치를 유훈 정치라고 하지 않습니까? 김일성의 유훈으로 여전히 다스려지고 있는 나라인데 결국 누구의 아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이 제가 아는 이제 세습 의원인데 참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고 막 그런 사람인데도 막상 선거가 돼가지고 진짜 우리가 눈이 이제 막 이렇게 뒤집히고 이제 뭐 이렇게 초조해지잖아요.
예. 자기 지역 가서.
그러니까 막판이 되니까 아무개 아들 아무개입니다 하고 막 외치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간 경상도 사투리가 나왔어요. 그 대목에.
그러니까 네, 그분이에요.
그분 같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세수 뽑지 말고 내리 뽑지 말고 이것이 우리 표를 가진 이 한 표의 그 권력입니다.
예. 아하.
그래서 이 권력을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서 끝까지 부여잡고 있으셔야 돼요.
안민석은 오산에서 기록을 깨고 싶어 하는데 그것도 나이도 호적이 한 3살 적게 돼서 구선을 뛰어넘어서 10선까지 한번.
그러니까 안민석 의원이 갖고 있는 매력이 있죠. 근데 안민석 의원도 너무 공적인 일과 사적인 일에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아예 국회의원을 그만두고서 독일이라든가 최순실과 박근혜 스위스 계좌라든가 이런 거를 한번 4년 동안 쫙 하면서 그다음에 나오면 진짜 이 스타 될 수 있죠.
예. 예. 떨어지면 그렇게 못할 거리요.
아니, 할 수 있어요. 그래도 좀 자기 돈 쓰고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제가 이렇게 국회의원을 하다가 안 해보니까 안 하는 데서 오는 충족감이라든가 자유로움이라든가 그 자신의 삶에 있어서의 사적인 부분을 메꾸는 그 기쁨, 행복, 이것도 대단합니다.
저도 느껴봤어요.
그렇죠. 네, 그걸 느낀 사람이 또 공적인 일을 하게 되면 더 잘할 수도 있어요.
예. 예.
우리 봉도사처럼.
저는 개인적으로 더 자부심 있는 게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공적 위치에 있지 않으면서 그 사람들하고 똑같이 이름을 겨누면서 세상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묘한 그 매력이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국회의원 제가 해봤지만 별거 아닙니다. 그리고 너무 힘들어요.
예, 맞아요.
해보니까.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고, 예.
너무 이 미세한 문제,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국회의원을 하려면은 남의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잘하는 거예요.
예.
자기 인생을 살면 그건 국회의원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참 괴롭더라고요. 저는 힘들고.
예.
네.
이방카가 오면은, 어느 정도의, 뭐, 요 정도는 기대할 수 있을 거다 하는 예측.
네. 제가 볼 때는 이제 우리가 간극이 지금 굉장히 크잖아요.
예. 남과 북이.
예, 그리고 이제 그 점에 있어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오해하는 것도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또 제가 이렇게 다 칭찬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미 동맹의 기조 아래서 어떻게 보면 아베처럼 할 필요는 없지만은 신뢰를 확실하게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 신뢰를 이제 좀 못 주는 측면이 있는데 그런 점을 이방카를 통해서 한미동맹의 굳건함이라든가 그다음에 인권 변호사로서 내가 얼마나 북한 인권에 대해서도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가.
미국에, 예. 깊게 생각하고 있느냐.
사실은 내 속내가 이렇다.
아, 예.
이런 속내를 털어놓고 이야기한다면은 트럼프를 만나는 것 이상의 효과를 만들 수 있고, 그다음에 뭐 아베는 트럼프하고 전화했는데 우리는 전화도 못한다.
이상으로.
뭐 이런 이제 비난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오해를 불식시키게 아빠 문 대통령이 전화하면 꼭 받으세요. 뭐 이런 얘기를 트럼프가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막상 가보니까 아빠 시선이 아닌 내 시선으로 봤을 때 이러이러한 긍정적인 측면, 이러이러한 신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이런 얘기를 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트럼프는 아마 자기 자신보다도 이방카를 더 믿을지도 모릅니다.
어허, 무서운 말이네요.
<laughs>
전 작가님 인사하시고요.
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예, 저는 내일 오전 10시 5분에 다시 찾아옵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Peace Korea.
목표 지향적인 남자에게 끌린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쿠슈너가 이제 그런 남자일 수도 있죠. 그리고 뭐 데이트한 남자들이 뭐 두 명이 이제 주로 오래 만났던 남자들인데 한 사람은 집은 부자인데 마약 중독자라는 그 낙인이 찍혔던 남자고 또 두 번째 남자는 영화 감독이었어요.
아, 예.
그래서 그 이번에 이제 첫날 와가지고 만찬을 이제 문재인 대통령하고 한다고 하잖아요.
아, 23일이요? 예.
네.
내일이죠?
네. 물론 이제 그 이런 만남이 남녀 간의 <laughs> 만남은 절대로 아니죠.
예.
그러나 이제 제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제 뭐 토론회도 이제 같이 만나보고 이럴 때 문재인 대통령이 갖고 있는 매력이 있어요. 그거는 여기서 이방카가 얘기한 대로 부드러우면서 이 내면의 강인함이 확실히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한테서. 그리고 목표 지향적인 거는 확실해요. 물론 이제 정치에서 싫어 싫어 했다가 딱 정치에 들어온 뒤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 보여줬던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몸은 던지는 모습 같은 거는 저도 굉장히 큰 인상을 받았어요.
예.
그래서 대북 문제라든지 북한의 문제 이런 거를 이방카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스러움을 보여주면은 저는 이방카가 굉장히 호감을 갖고 그렇죠.
아. 매력에 끌릴 것이다.
그리고도 이
정봉주의 정치쇼 4부 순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작가의 남다른 관점으로 우리 사회를 들여다보는 전 작가의 시선, 전영 작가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디에 꽂히셨나요?
네. 뭐 꽂혔다기보다는 이제 손님이 또 한 명 오니까, 네.
죄송합니다. 예.
이 이방카 트럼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것저것 좀 알면서, 네, 그렇죠.
아, 이방카의 모든 것. 아하.
이방카의 all about 이방카. 네, 네.
All about 이방카. 이방카 one shot one lesson.
<laughs> 골프 프로 같아요. <laughs>
예.
아,
백악관 정식 직함은 백악관 선임 고문.
그렇죠. 네.
예.
그렇지만 이런 정식 직함을 갖고 있다는 것도 단지 트럼프의 딸만으로 정식 직함을 갖고 있다는 게 우리한테는 굉장히 생경하죠.
예. 예.
게다가 뭐 남편도 지금은 이제 물러났지만은 남편도 사실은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가 한동안에 뭐 만사 형통이니 만사 올통이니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예.
형을 통하면 뭐 올케를 통하면 우리 정권에서 그랬는데 이 이방카의 그 남편인 그 쿠슈너 이 유태인 이제 디벨로퍼고 이제 그 투자가였는데 한동안은 만사 쿠통이라는 말도 <laughs> 있었어요.
예. 아, 쿠슈너 사위. 예.
네, 쿠슈너를 보겠죠. 그리고 조지타운 대학에 저기 다니다가 워튼 그 펜실베니아 대학에 이제 경제 학사를 땄어요.
그렇죠. 예. 아. 예.
그만큼 머리도 좋고 공부도 잘했고 물론 이제 고등학교를 보면은 뭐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아주 비싼 뭐 1년에 5만 불 정도 하는 비싼 학교를 나왔죠.
5만 불이요?
그럼요. 고등학교가 더 비싸죠. 사립고등학교가.
예. 5천만 원인데. 오.
네. 그리고 사업가였고 그다음에 모델이었어요. 키가 180cm나 되고요.
예.
그래서 뭐 세븐틴이라든지 포브스 같은 이제 잡지, 그다음에 뭐 바자, 글래머 이런 데 표지, 커버 걸도 했었어요.
예.
그리고 모델로서도 유명한 뭐 이제 런어웨이에도 섰었고.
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이방카 트럼프가 미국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닮고 싶은 여성 1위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죠.
워너비.
근데 애도 3명이나 낳고. 네.
오.
그래서 워킹맘으로서의 이미지를 해가면서 또 트럼프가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여성계의 그 비난과 걸 받았습니까?
예.
근데 그 표적이 된 아버지를 딱 커버를 해줬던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고 선거에서의 1등 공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아하.
네.
야, 조지타운 기본적으로 실력과 재력과 외
네. 네. 통하면 모든 것이 이제 이루어진다. 근데 그만큼 멀티플레이어 이 카운슬러다 뭐 이런 말까지 이제 있었던 거거든요. Secretary다 이런 식으로. 그만큼 이제 이 두 부부가 백악관을 장악했고 이번에 이제 화염과 분노라는 그 책에서도 얘기했지만은 그 두 사람의 그 백악관의 그에서의 이 권력 투쟁이란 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예.
근데 그 모든 것은 이방카가 트럼프의 딸이었기 때문이죠.
아.
그래서 트럼프를 이제 이 미국에서는 뭐라냐면 우리가 미녀와 야수라는 말이 그 저기 동화 있잖아요.
예.
그래서 트럼프가 야수라면은 이방카는 미녀다. 그래서 어떤 그 트럼프의 분위기를 상쇄시키는 이미지 메이킹의 하나의 역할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많이 듣고 있는 first daughter, first lady를 능가하는 first daughter, 그다음에 스타, 또 비밀 병기 뭐 이런 식으로 상당히 그 트럼프에서는 중요 인물이다.
예.
그리고 트럼프의 눈과 귀를 잡고 있는 인물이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죠.
근데 실제로 능력도 있나요?
능력이 있어요.
이 이방카 트럼프는 이제 1981년생이니까 우리나라 나이가 아니라 이제 미국식으로 치자면 이제 37이라고 네.
예. 모아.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갖춘 거네요.
거기다가 예쁜 아들, 딸까지 갖추고 그다음에 남편도 쿠시너도 굉장히 미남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래서 모든 걸 재원 아니에요?
쿠시너도 재원 아니에요. 아니, 재원.
재원이라는 건 앞에 그 계집 여자가 있기 때문에 남자한테는 쓰지 않습니다.
예. 아. 아, 그래요? 오호.
네.
어유, 죄송합니다.
<laughs> 여성에게만. 네.
이야. 이거 몰랐네, 진짜.
이게 또 봉도사의 매력이에요.
예.
네.
아, 제가 무식해요, 좀.
아니, 솔직하게 얘기하는.
<laughs>
<laughs> 거짓말을 하지 않죠, 그래도 봉도사는. 네.
저는 롱패딩 받은 적 없습니다. <laughs>
<laughs> 봉도사는 자기 돈으로 참 잘 입고 다녀요. 저는 그게 참 좋다고 생각했어요.
예.
같이 이렇게 일을 많이 하면서.
예.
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 둘 다 초혼이고요.
아, 예.
<laughs> 네, 네.
초혼. 예. 아, 뛰어난 인재잖아요, 쿠시너도.
아, 이 대단하죠.
거의 뭐 천재적 전략가라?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정말 그 만사쿠통의 그 시기를 지냈다가 이제 그 배너 문제로 이제 물러나고 뭐 이렇긴 했죠.
어.
근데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 이방카 트럼프가 내가 좋아하는 남자, 내가 이제 좋아하는 스타일의 남자를 나는 강한 남자에게 끌린다.
음.
그리고 나는 자신이 뭘 목표로 하는지.
음.